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오리건주의 웨스코와 Locust Grove 그리고 워싱턴주의 Beebe Springs Natural Area와 Multnomah 폭포, 또 Tribal Trail Truck Stop에 대한 영상입니다. 워싱턴주 오마크의 truck stop은 직원들이 모두 원주민 인디언들로 되어 있습니다. 조경과 인디언 조각상이 멋있습니다. 특히 조각상에는 강아지 모습도 보입니다. 이곳 truck stop에서는 세미트럭이 캐나다 갤러리에서 화물을 싣고 와서 이곳에서 1박, 새벽에 가까운 공장으로 delivery하고 빈 트럭으로 갤거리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다음은 Beebe Springs Natural Area인데요. 강변에 위치하고 있고 꽃, 조경, 조각, trail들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현지 주민들이 건강과 소풍을 위하여 적합한 공원이고 주변 경치도 아주 빼어납니다. 강을 건너는 다리도 아름답고 워싱턴주와 오리건주의 경계에 있습니다. 강 건너 오리건주와 다리를 건너오면 워싱턴주로 되며 Beebe 이 Springs Natural Area는 워싱턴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멀스 로마 폭포의 그 포도농장 모습인데요. 이것은 포도농장과 인공폭포로 조성되어 있는데 인공폭포가 규모가 큽니다. 포도농장은 위쪽은 큰 포도나무로 조성되어 있고 아래는 묘목이 심어져 있습니다. 일부는 공사 중인 부분도 있습니다. 폭포는 서울 양화교의 그 폭포를 떠올리게 하는데 폭포 아래의 연못도 볼만합니다. 다음에 이곳에 와인 테스트 시음장이 생긴다면 도로 앞쪽에 큰 강과 건물이 어울려서 그리고 폭포와 더불어 유명 명소가 될 것이 기대됩니다. 근데 얼마 전에 그 서울에 들렸을 때 양화교의 인공폭포는 그곳에 고가도로가 생기면서 폭포가 없어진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지도에는 강 건너 계곡엔 여러 개의 그 폭포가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것이 제가 편집을 잘못해가지고 영상이 저녁부터 점심, 뒤로 가면은 아침 이렇게 되는 그 거꾸로 되어 있는 <laughs> 영상이 돼서 그걸 아직 제대로 할 줄 몰라서 그냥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리건주에 있는 Locust Grove 지역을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요것은 작은 팔루스 평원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 팔루스 평원은 워싱턴주와 아이오와주 사이에 있는데 대단히 그 사진 작가들 사이에서는 버킷리스트 중에 한 곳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건 다음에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ocust Grove 지역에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구릉이 일반 농지 구릉과 농지로 되어 있는데 농사를 짓는 땅과 농사를 짓지 않는 땅의 그 모습들이 대비되면서 이루는 그 자연적인 색깔 풍경 이런 것들이 대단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하늘과 이 지평선의 그 푸른 지평선의 그 녹색의 지평선이죠. 이것과 그리고 간간히 바람개비, 그 풍력 발전을 하는 바람개비들과 어울려져 가지고 그 아름다움을 배가하고 있고요. 일부 지역은 사실 아직 농사를 시작하지 않아 가지고 맨 땅으로 되어 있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마 그 농사에 들어가면은 또 다른 작물이 좀 씨 뿌려지고 자라고 이러면서 칼라가 이렇게 변하게 되거든요. 그것 참 이쁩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워싱턴주 경계가 돼가지고 그리고 농업지역이고 돼가지고 그렇게 차량이 많이 다니지 않더라고요. 다음은 웨스코라고 하는 조그만 마을에 대한 영상 올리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차가 제가 타고 다니는 차입니다.
여기는 웨스코라고 하는 작은 마을인데요. 주일 미사 참여하기 위해서 제가 성당을 찾았습니다. 가구 수는 한 100가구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인도계 신부님과 한 저희 부부까지 해서 13명이 미사에 참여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시길 빕니다. 안녕히 계세요.